엑셀에서는 기본적인 목록은 저장되어 있기 때문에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자동으로 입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일월 입력한 다음 채우기 핸들로 잡아당기면 자동으로 나머지 월이 입력이 됩니다. 요일 같은 경우도 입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월요일 입력한 다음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밑으로 잡아당기면 다음 요일이 입력이 됩니다. 그리고 부서 같은 경우는 한글과 숫자가 같이 묶여 있는 경우에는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잡아당기면 자동으로 순위대로 입력이 됩니다. 그런데 직위 같은 경우에는 그런 내용이 없기 때문에 자동으로 채우기 핸들이 되지 않습니다. 대표, 전무, 부사장 뭐 이런 경우 되지 않죠. 이런 경우에 자동 채우기에 개인적인 내용을 추가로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파일에서 옵션 들어갑니다. 그런 다음 고급, 그리고 밑에 부분 보면 사용자 지정 목록 편집이 있는데요. 여기서 원하는 내용을 추가로 입력하면 됩니다. 필요한 목록을 한번 입력해 보죠. 대표, 그 다음에 과장, 사원 입력했습니다. 추가 누릅니다. 입력이 되었죠? 그 다음 확인, 또 확인. 그럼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대표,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밑으로 잡아당기면 입력한 내용이 그대로 표시가 됩니다. 사원 같은 경우에는 복사해서 밑으로 엔터 치면 입력이 되겠죠. 그리고 부서 같은 경우에도 영업팀, 숫자가 들어간 영업팀 말고 총무팀, 인사팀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부서 내용을 먼저 삭제하겠습니다. 삭제한 다음 마찬가지로 파일에서 옵션 들어갑니다. 맨 아래 옵션, 그리고 고급, 그리고 맨 아래 사용자 지정 목록, 이곳에 부서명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부서명을 입력한 다음 마찬가지로 추가 클릭합니다. 추가 입력이 되었죠? 확인, 또 확인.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총무팀 입력한 다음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밑으로 잡아당기면 추가로 입력한 내용이 그대로 표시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엑셀에 없는 목록을 자동 채우기에 입력해주면 편하게 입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필요가 없다면 사용자 지정 목록에 들어가서 필요 없는 부분을 클릭한 다음 삭제 누르면 됩니다. 그러면 입력한 내용을 간단하게 삭제할 수도 있습니다. 엑셀에 없는 목록을 자동채우기 이용해서 입력해 봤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